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만 봉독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182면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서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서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로 또 성금요 기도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랜만에 하는 특별 새벽 기도라서 여러분들께서 힘드셨을 텐데 잘 참석을 해주셨고, 또 멀리 살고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온라인으로도 참석을 잘 해주셨습니다. 아이들도 그 새벽에 깨워서 거실에서 이렇게 TV 보면서 예배 드리고 있는 모습을 제가 사진으로 받아봤는데 애쓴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애쓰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이 전수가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도 임할 줄 믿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셨으니까 내년에는 더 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려주시고 죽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예수님 곁에 끝까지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3년간이나 동고동락하면서 가르치고 또 키웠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나서 뛰쳐나가서 엉엉 울다가 어디인가 모르는 곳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실 때 자신도 붙잡혀 갈 것이 두려워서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운명하셨고 예수님의 시신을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내려서 무덤에 가다 놓았습니다. 일곱 귀신에 들려서 고통받다가 예수님께 치유받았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자신을 구원해 주셔서 인간답게 살게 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다니. 그래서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리려고 안식일이 지나기만을 손꼽아 기다렸다가 날이 새자마자 그 새벽 일찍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 갔다가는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될지도 모르지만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았고 예수님의 무덤에라도 가서 예수님에 대한 자기의 사랑과 존경을 표해야겠다고 결단을 하고 그 비싼 향유를 사다가 그 새벽 일찍 예수님의 무덤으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가보니까 막상 무덤에 가보니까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아니 향품을 발라드리려면 그 무거운 커다란 무덤 문을 열어야 되는데 누가 열어줄 것인가, 또 군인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이 많았는데 막상 무덤에 가보니까 그 크고 무거운 무덤을 막고 있던 커다란 돌이 옆으로 옮겨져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란 마리아가 성으로 달려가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렸다. 베드로 요한이 달려가서 그 무덤을 확인한 결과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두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두 제자는 그것을 확인하고서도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상한 것이 마리아와 제자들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았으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찬양하고 기뻐해야 될 것인데 제자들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렸고 마리아는 그 자리에 서서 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의 무덤에 시신이 없는 걸 알면서도 제자들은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왜 마리아는 거기에서 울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요한복음 본문 9장, 요한복음 20장 9절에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부활의 확실한 증거인 이 빈 무덤을 보고서도 마리아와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말하고 있는 그 성경의 증언도, 예수님께서 직접 부활을 예고하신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대제사장들과 그 일당들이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도 모자라서 그 시체마저 빼돌렸다고 생각하고 원통함으로 그 자리에 서서 펑펑 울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도 원통한데 그 시신마저 빼돌렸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의 물질을 다 팔아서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서 새벽 일찍 이 무덤을 찾아올 정도로 예수님께 헌신적이었던 사람이었고, 로마 군인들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과 용기를 가진 여인이었지만 결정적으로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장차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리아도 그 사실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 신앙을 가진다는 것이 어렵고 힘듭니다. 이것은 내가 가지겠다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성령의 깨우치심과 감동하심이 없다면 이 부활 신앙을 우리도 가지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살아날 것을 여러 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도 못했고, 지금 부활의 현장에서 그 빈 무덤을 보고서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대다수의 신앙인들이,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모두도 그렇게 말씀을 듣고 그렇게 배웠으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이 부활을 믿고 준비하는 신앙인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계십니까?
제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여러분은 믿었는데. 예수님께서 여러 번 가르쳐 주시고 여러 번 강조하셨지만 막상 제자들은 부활을 몰랐습니다. 부활의 약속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고, 부활의 약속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부활하신 현장을 보고도 감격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믿었다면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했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을 슬퍼했을까요? 여러분은 지난 성금요기도회 때 슬퍼했어요? 눈물을 흘린 사람을 내가 못 봤는데, 성금요기도회 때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 밤 금요기도회를 우리가 특별히 가졌는데, 그때 우리가 좀 분위기는 좀 진중했지만 뭐 울지는 않았어요. 왜? 왜 그랬어요? 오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부활의 아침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기쁨을 잠시 참고 있고 있었지만 그렇게 슬퍼 울지 않았어요. 이 제자들도 예수님을 부활하실 것을 믿었다면 슬퍼하지 않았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을 자랑하면서 다녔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다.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이다. 나와 함께 그 현장으로 한번 가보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했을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에게는 너희들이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너희들에게 죄를 물으시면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그들을 꾸짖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알았다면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셨던 그 3일 동안 잠잘 수 있었을까요? 그 밤이 얼마나 설레이는 밤이었겠습니까? 아마도 그 밤을 부활하실 주님을 고대하는 마음으로 뜬 눈으로 지새웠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새벽 일찍 달려가서 부활하실 예수님을 기다렸겠죠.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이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가로 올라오긴 했지만 그 죽으신 시신에 유향이라도 발라드리려고 올라왔지 그 예수님의 부활을 기대하며 올라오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그렇게 무력하게 죽으실 때 제자들이 경험했던 두려움과 상실감 그리고 그 패배감의 충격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내가 믿고 따르고 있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알았는데 그 믿음을 저버리고 십자가에서 아무런 반항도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보고 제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절망했고 두려움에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참된 진리를 모르면 이렇게 절망이 찾아옵니다. 약속의 말씀을 모르면 두려움이 우리 삶을 엄습해 옵니다. 부활의 신앙이 없으면 삶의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이렇게 아는 것이 힘이 되고 모르는 것이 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지하기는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만 죽이면 이 모든 상황이 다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 매달아서 죽이고 우리가 승리했다고, 우리가 이겼다고 그 밤에 자축하고 축배를 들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빌라도도 이제 예수가 죽어서 무덤에 갇혀 있으니까 이 모든 소요가 다 끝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이제 두 발 편안하게 뻗고 잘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부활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특별한 선물입니다. 선물. 그 선물 중에 하나는 바로 정신적인 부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지성이 눈을 뜨게 됩니다. 부활의 소망을 깨달아 알게 된다는 겁니다. 부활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실 것, 부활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소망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깨달아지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죄로부터 해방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무한한 자유함을 주시는 특별한 선물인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적인 부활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체험하게 되면 새롭게 태어나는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됩니다. 두려움에 떨어서 자기 집에 꽁꽁 문 닫고 숨어있던 제자들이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영적인 눈이 뜨였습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보니까 지금까지 자기들이 정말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 소중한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눈을 뜨니까 비로소 천국을 보게 되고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선물입니다.
3일 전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자기 목숨 구하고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마지막 모습도 지켜보지 못한 채 뿔뿔이 흩어져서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이 영적인 눈을 뜨고 나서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두 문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이렇게 180도 바꾸어 놓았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또 다른 선물은 우리에게 부활신앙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차 우리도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이 육신이 부활하게 될 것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인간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똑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태어나서 이 성장을 하죠. 성장을 하고 이 세상 가운데서 잘 살아가다가 결국은 죽어서 땅에 묻힙니다. 이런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이런 영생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무엇이 바뀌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까? 부활절은 지금 예수님께서 처음 부활하신 이후로 무려 2000번이 넘게 지켜지고 있습니다. 올해가 2025년이니까 2025번이 지켜지고 있는데, 그렇게 2000번이 넘게 부활절은 지켜지고 있지만 가면 갈수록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소중함을 우리는 잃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에게 부활의 의미는 무엇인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가? 이 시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 한번 쳐다보세요. 예뻐요? 멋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우리를 보시기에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물려주셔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죄가 우리를 바꾸어버렸습니다. 죄로 인해서 아름다웠던 우리 모습들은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하나님 보시기에 항상 악을 행하는 악한 모습으로 변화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살아오다 보니까 우리들은 원래 우리의 아름다웠던 모습을 까맣게 잊어버린 채 못나고 죄인된 자신의 모습이 원래의 모습인 것처럼 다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의심하고 자기 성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성공하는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모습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죽어야 합니다. 그 모습을 되찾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합니다. 지금의 내가 죽어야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원래의 나의 모습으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나를 포기해야만 태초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을 때처럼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원래의 모습으로 부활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삶의 부활입니다. 2000년 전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커다란 선물이었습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끝난 줄 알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자 제자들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도 커다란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연약하고 부족한 제자들의 모습을 180도 바꾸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저와 여러분의 삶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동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 귀한 선물을 지금 어디에다 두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 그곳 어딘가에 있는 그 귀한 선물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여러분의 아름다운 모습을 부활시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말씀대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부활하셨습니다.
죽어서 무덤에 묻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듯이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여러분의 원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원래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하셔서 저 세상으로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변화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이 나에게 부활의 의미는 무엇인가 다시 한번 곰곰하게 생각해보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부활절 매주일 매년 지키는데 목사님께서 부활절 사순절부터 이 말씀을 묵상하자, 고난을 묵상하자 그렇게 열심히 말씀하시고 고난전 특별 새벽 기도에도 나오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막상 이 부활절이 되고 나면 이제 끝난 건가? 부활절 됐으니까 끝난 건가? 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아요. 지금부터 시작이죠. 부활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예수님의 부활로 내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내 삶을 변화시켜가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저 세상을 변화시켜 가겠노라고 결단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인 이 정신적인 부활, 영적인 부활, 삶의 부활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기쁨으로 내 삶이 변화되고 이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저 세상을 향해 나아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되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서 내가 변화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어두워진 우리 영의 눈을 뜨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되어 내가 변하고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고 부족한 우리들을 주님의 거룩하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부활의 아침 우리를 깨우셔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부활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돌아보게 하시고, 태초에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과 성품대로 이 세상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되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서 세상 가운데에서 그냥 세상에 휩쓸려 살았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닫혀진 영의 눈을 활기 뜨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되어 나부터 변화되게 하시고 내 변화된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 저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나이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건만 주님의 부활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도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 내가 변화되지 못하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어두워진 영의 눈을 뜨고 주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되게 하시고 내가 변화되고 세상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